되게 재밌는 분이시네.
뭐야?
그만하시오. 합천 토론회 제2회차로 찾아왔소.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진행을 맡은 기자 인사드리오. 오늘 주모 또 자리해 주셨소.
안녕하시오. 합천 놈놈놈 주모라고.
아, 오늘 새로운 얼굴 독립투사.
안녕하시오. 합천 놈놈놈의 독립투사라고 하오.
자, 멋쟁이 독립투사 그리고 우리 깍쟁이 주모와 함께하는 합천 토론회, 오늘의 주제는 바로바로 본인이 캐릭터라면 1시간 안에 유자차를 200잔을 만들어야 되는 카페 마담과 그리고 1시간 안에 구두를 200켤레를 닦아야 되는 구두 닦기 중 본인이 좀 할만하다라고 생각되는 캐릭터는 무엇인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소. 자, 우선 주모.
당연히 어? 두말할 것도 없이 구두 닦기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유가 어떻게 되시오?
내가 국밥을 만져봐서 아는데 그 뜨거운 거를 막 아이고
아니 근데 요즘
뭐하나 그 절대 못한다.
뭐 커피포트도 잘 나오고 뭐 뜨거운
이 시대 커피포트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독립투사 한번 들어보겠소.
되게 재밌는 분이시네. 그러면은 뭐 구두는 200켤레 쉽게 닦는다고?
쉽지 쉽지.
당연히 유자차 200잔 타는 게 훨씬 쉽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유가 어떻게 되시오?
아이,
그냥 뜨거운 물 붓고 다 놓고 저 구두는 200켤레 닦으려고 하면은 무릎도 아프고 쭈그라 얼굴에 구두약 다 묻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하셔요.
장사를 안 해본 놈이네 이거. 정성도 없이 뭐 갔다가 그 붓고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그거를? 그럼 손에 뭐 뜨거운 것도 아예 만지지 보지도 못했겠네 그러면.
진짜 재밌는 분이시네.
어머, 할 말 없어가지고 지금 뭐
자,
<laughs> 아이,
아이고
두 분 다 잠깐.
재밌다 재밌다.
아이고.
자, 두 분 다 진정을 하시고 좀 핵심적인, 결정적인 뭐 한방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어.
그럼 뭐 일단 뜨거운 건 됐고 그 서비스직이란 게 여간 쉬운 게 아닙니다 이게.
아, 그치.
서비스직이란 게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뭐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안 그렇습니까?
그렇지.
그걸 갖다가 그렇게 쉽다 쉽게 얘기를 한다? 아이고야 뭐 못 해본 놈이네.
뭐네.
못 해본 놈.
못 해본 놈.
못 해본.
봐봐 아이고 처음부터까지 재밌다는 얘기밖에 안 하시네.
재밌다 재밌어. 그러면 구두 닦기는 서비스직이 아니다, 뭐 이 말씀이신가요 지금?
왜?
에이,
야, 일로 와봐라.
뭐 자기 혼자 뭐 무슨 얘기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라.
자기 여자라고 하는데.
그만, 그만하쇼.
가는 게
그만하쇼. 그만하쇼.
뭐야?
그만하쇼. 그만.
아!
아! 자, 여러분들.
네가 이런 걸 해가지고 어? 니 때문에 우리가 싸운다 이가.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캐릭터라면은 과연 어떤 캐릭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지 유튜브 댓글을 통해 의견을 남겨주시오. 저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해보자. 야이씨, 아!
비켜.
유바, 아!
비켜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려요.